여러분, 러디는뭐해? 러디입니다. 현재 시각 7시. 공시송달 했던 게 오늘 이제 해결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저는 서울에 사는데 대전으로 가서 직접 수령을 해야 된다 해서 직접 수령을 하러 갑니다. 비몽사몽이긴 한데 확실한 위치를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차가 방전이 됐어요. 그래서 차 출동기사 아저씨도 불러야 되고 정신없습니다. 그래서 대전 갈 건데 이제 민석이랑 같이 갈 거예요. 민석이가 같이 가준다 해가지고 혼자 가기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얘를 혹시 모르니까 사진을 찍어서 송달된 것이 9월 7일 효력으로 발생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8월 23일 날 확정이 돼가지고 이제 2주 뒤인 9월 7일이 송달 그 효력이 있는 날짜거든요. 그래서 어제였는데 어제 제가 근무를 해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지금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대전지방법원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가면서 이제 대전 도착하면 잠깐 세워가지고 주소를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다음에 갈 생각입니다. 제 전세 사기 해결하는 영상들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까 싶기도 하고, 제가 나중에 뭘 계약을 할 때 이런 거 보면서 제가 실수했던 부분들 더 한 번씩 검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영상을 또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대전 가면서 또 여러 가지 영상 찍어보려고 할 건데 이따 봐요. 바이.
여러분, 방금 출동 서비스 불러서 차 방전된 걸 해결하고 지금 민석이를 태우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민석이 만나서 민석이 집 근처에서 커피를 한 잔 사고 바로 대전으로 출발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대전으로 가서 제가 또 대전을 살면서 처음 가보거든요. 오늘 법원에 갔다가 그 동네에 팔고 있는 뭐 맛집 같은 거는 못 찾아도 그쪽 동네에서 밥을 한번 먹고 커피도 한 잔 더 먹고 넘어올까. 눈이 부시는 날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보이시죠? 카메라에도 담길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쌉.
아니, 카페 어딨어?
카페 여기 주변에 없어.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아무 데나 먹자. 편의점 이런 데서.
어디 있어?
여기.
편의점?
아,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하는데 좀 시간도 걸리고 해서 중간중간 키는 걸로 하고, 그리고 아마 이제 휴게소를 들릴 거라서 휴게소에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남의 광장. 만남의 광장. 1시간 걸렸어요. 1시간. 여러분, 통감자 샀는데 우리 민석이가 갑자기 어디 사라졌어요. 친구를 잃었습니다. 지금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무슨 편의점 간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테 말도 없이 그냥 사라졌어. 이게 미아가 되는 지름길이죠. 찾았습니다. 아니, 말도 없이 어디 가나? 내가 너 놓고 갈 수도 있는데?
아니, 녹화나 봤는데 맛있는 거 많이 팔더라고.
아니, 얘기를 하고 가야지.
떡볶이랑 찹쌀순대랑 그런 거 많이 팔더라고.
너 놔두고 그냥 갈라 했지.
그리고 저기 앉아있는 사람 예뻐.
떡볶이를 씨, 왜 여기서 또 찾아? 아유, 지간에. 스컬. 만남의 광장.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대전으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석쿤과 함께. 스컬.
자꾸 포착착 포착착거리냐. 휴지 있냐?
미안, 휴지 없어. 내 차에. 물티슈도 없어. 거봉포도 휴게소에서 그리고 호두과자 샀습니다. 호두과자랑 알로에랑 아이스크림이랑 샀는데 쟨 또 저한테 말도 없이 자꾸 도망가요.
야, 아저씨 가시죠. 더워 죽겠는데. 호두과자 먹방. 안 좋아함? 일부러 20개 사왔어.
엥? 10개만 사지. 호두과자 진짜 개금방 질릴 텐데.
난 안 질리던데? 난 20개 혼자 먹어도 다 먹을 수 있어.
Damn. Damn. 아, 그만 찍고 출발해.
알아서 할게.
아니, 좀 출발해.
왜? 야, 나도 좀 먹고 좀 쉬고 가자. 휴게소 왔으면 쉬고 가야지. Let's get it. 출발. 야, 여기 맞냐? 나 또 잘못 온 거 같은데?
한두 번이냐?
아니, 내비가 그지 같네. 대전 도착. 5km 전.
500m 앞 대전역 방면
여러분, 대전 오는데 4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이게 말입니까?
소입니까?
가는데 또 4시간 걸리겠죠? 대전 지방법원 도착!
티맵 음성 광고입니다.
민원인 주차장 어디? 법원 도착해서 카메라 들고 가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그냥 도착한 것만 찍고 공시송달 서류를 받아오겠습니다. 자, 대전 법원 서류를 다 떼고 이제 서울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공시송달 송달증명서랑 결정문 2개 받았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긴 뭐라 하냐?
맞아.
긴 여정이 뭐라 하냐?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스컬.
스컬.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